같이 사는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이.
엄마가 나가지 아버지가 아무도 없을 때 나가잖아?
어, 난리나.
막 땡깡 부려.
아이고.
그래서 좀 무섭게 해야 될 필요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. 근데 너무 막, 어?
아이고.
너무 예뻐하고 그런 거 있잖아.
응.
그런 게 걔 안 좋을 것 같아.
언니 양말 주자.
내가 볼 때 그걸 참아야 되는데 이쁜 걸 못 참어.
빼자. 이쁜 걸 못 참지요. 아야. 언니 양말 빼자. 양말 나름 새 양말이란 말이야. 아! 깍! 고무줄 나가는 소리가 뿌드득 들린 것 같은데.
응?
고무줄 나가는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. 부드득 하고.
나만은 이 옷도 빵 뽕 났어 이거 원피스 빵 앞에 구멍 빵 났어.
<laughs> 야!
저런 나쁜 놈이 다 있어 세상에. 천하에 나쁜 놈.
이런 나쁜, 이런 천하의 가, 이런. 양양양양. 아이 귀여워. 귀엽기는 한데 너무 귀여워 죽겠네. 양양양. 누워서 또 아이 귀여워. 아유 귀여워 미치겠다. 양양양. 아이 귀여워. 언니 양말 주자. 빼자.